자동차 세계에 새로운 거물이 등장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2026 기아 6X6입니다. 그동안 기아가 패밀리 SUV나 도심형 크로스오버의 이미지로만 알려져 있었다면 이번 모델은 모든 편견을 깨부수는 존재입니다. 극한의 퍼포먼스와 압도적인 스타일, 그리고 도로 위에서의 경외감을 동시에 담아낸 기아 6X6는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움직이는 선언입니다. 오늘 Naw Brands 채널에서 이 거대한 야심작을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그 압도적인 크기입니다. 마치 움직이는 요새처럼 도로를 지배하는 위용, 그리고 사막, 산악, 심지어 레드카펫까지 정복할 것 같은 존재감. Triple axle 디자인과 6개의 거대한 오프로드 타이어는 이 차량이 장난이 아님을 증명합니다. 전면부에는 기아 시그니처 tiger nose 그릴이 더욱 커지고 고강도 강철로 보강되어 장착되었습니다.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와 공격적인 범퍼 디자인은 그 어떤 시선도 빼앗지 않고는 못 배기게 합니다. 보닛 아래에는 괴물이 숨어 있습니다. 2026 기아 6X6는 무려 0리터 트윈터보 V8 엔진을 장착해 700마력, 950Nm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풀타임 6륜구동 시스템이 맞물려 사막의 모래언덕을 질주하든 바위길을 기어오르든 또는 고속도로를 달리든 언제나 부드럽고 강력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물론 힘만 자랑하는 건 아닙니다. 기아는 이 괴물의 똑똑한 두뇌까지 심었습니다. 군용급 adaptive 서스펜션은 차고 조절과 지형 반응 모드를 지원합니다. 다이얼 하나로 Comfort, Rock, Sand, Snow, Baja Racing 모드까지 전환할 수 있습니다. 최대 1m 위도하 능력과 6,500kg 이상의 견인력은 실용성까지 챙겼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거친 오프로더의 투박한 인테리어를 예상했다면 오산입니다. 기아는 바퀴 달린 럭셔리 라운지를 만들어냈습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는 열선, 통풍, 마사지 기능까지 지원하며 24인치 커브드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와 16인치 디지털 클러스터가 대시보드를 장악합니다. 최신 AI 내비게이션과 음성 어시스턴트가 모든 여정을 스마트하게 만들어주죠. 20개 스피커의 메리디안 사운드 시스템은 어디서든 완벽한 음향을 제공합니다. 뒷좌석에는 더 넓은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VIP 시트는 reclining 기능과 개별 공조 시스템, 엔터테인먼트 스크린을 갖췄습니다. 무드에 맞춰 색상을 변경할 수 있는 ambient light와 전 3열을 가로지르는 panoramic roof는 개방감을 극대화합니다. 안전 사양 역시 빠짐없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360도 카메라 시스템은 기본이고 심지어 차량 루프에서 이륙해 지형을 미리 탐색할 수 있는 오프로드 드론까지 제공됩니다.
가격은 기본 trim이 약 1억 8천만 원, 미화 약 18만 달러에서 시작하며 풀옵션은 2억 2천만 원 수준입니다. 메르세데스 AMG G63 6X6나 헨네시 벨로시랩터와 비교하면 여전히 가성비 있는 가격대입니다. 주행감은 두 마리 토끼를 잡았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거대한 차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부드럽고 안정적이며 오프로드에서는 장애물을 마치 종이장처럼 가볍게 넘어갑니다. 그리고 어디를 가든 시선과 카메라를 한 몸에 받습니다. 2026 기아 6X6는 힘과 기술, 그리고 럭셔리함을 완벽하게 결합한 여섯 바퀴의 걸작입니다. 기아가 더 이상 평범한 자동차 브랜드가 아님을 보여주는 당당한 선언이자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차량입니다. 만약 모든 규칙을 깨고 새로운 전설을 만들 준비가 되었다면 기아 6X6는 여러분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Naw Brands에서는 이 차를 럭셔리와 지배력의 완벽한 결합이라 부르겠습니다.